대전으로 오세요!
대전으로 놀러오세요. 대전 방문의해 대전으로 놀러와 놀러와.
대전 방문의해 대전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매력 넘치는 도시 대전에 많이 놀러와 주시고 펜싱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전으로 오세요! 대전시로 출범한 지가 70년, 광역시로 승격한 게 30년이라면서요. 2019년 대전으로 찾아오는 해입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많은 곳이에요. 대전으로 오세요!
지금부터 돌아가겠습니다. 2019 대전 방문의 대전으로
내년까지 갈 것 없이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대전에 많이 놀러 오십시오. 친구, 가족, 연인들과 함께 대전에 오십시오. 대전에 관한 여행 정보는 대전시 공식 블로그 오른쪽에 자막 뜨나요? 오른쪽에? 예. 대전시 공식 블로그, 공식 페이스북, 대전시 홈페이지, 인터넷 방송 등등 다양한 홍보 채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대전 놀러 오십시오.